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오늘도 바다가 평화로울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물결 대체로 잔잔하겠고 바람도 솔솔 불겠습니다. 날도 온화하지만 하늘은 종일 흐리겠고요. 오늘 오후부터 서해안을 시작으로 밤에는 전국으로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진도 조위관측소 CCTV 보겠습니다. 선박이 바다 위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물결 낮게 일겠고요. 바람도 거세지 않겠습니다. 여수 광양으로 가봅니다. 파고 0.1m 안팎, 바람 초속 5m 내외로 예상돼 해상활동에 큰 무리 없겠고요. 하늘에는 구름이 잔뜩 껴있죠. 오후에 비가 내릴 수 있으니 비로 인한 사고 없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CCTV 해운대입니다. 하늘은 붉게 물들어 있고 바다는 잔잔한데요. 평화로운 풍경과 함께 역시 해상활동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소조기에 접어들었습니다. 향후 3, 4일 동안은 조석을 일으키는 힘인 기조력이 약해지면서 조차도 작아지겠는데요. 인천의 고조 시각 오전 10시경, 저조 시각은 오후 4시경이 되겠고요. 일 최대 조차는 420cm가량 벌어지겠습니다. 끝으로 해상활동이 활발한 낮 시간대의 최강유속 살펴보면요. 석모수도는 오후 3시 15분경, 천수만은 낮 12시경, 병풍도 북측은 오후 4시 10분경에 나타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립해양조사원 CCTV였습니다.